사실 제가 속기 연습을 많이 하긴 하는데 속기 대국은 잘한다고 하긴 좀 그래서 그렇다고 장구 대국도 잘 두진 못해가지고 반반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윤준상 선수랑 대국을 하고 싶습니다.
아무래도 변상일 선수가 좀 강자이기 때문에 좀 더 준비 잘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윤준상 선수는 굉장히 전투적으로 알고 있고요. 저랑 기풍이 비슷하기 때문에 좀 더 재밌게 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우선 초반은 대체로 무난하게 짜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반은 잘 모르겠고요. 중반이 가장 승부처이기 때문에 중반에서 좀 더 전투력을 좀 더 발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우선 제가 실력도 많이 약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시청자분들, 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많이 응원해 주세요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